자, 로렌츠 선수 천천히 출발하면서 two hands로 던졌고요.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지금 이번 대회를 보면은 청소년 세계선수권 대회이고 굉장히 볼링의 트렌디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한 손으로 치는 볼링보다는 두 손을 사용하는 볼링을 굉장히 많이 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장점과 단점을 잘 좀 생각을 하면서 또 볼링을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퍼프스. 퍼프스 스트라이크. 독일의 더블.
네, 역시 개인전 금메달을 목에 건 선수처럼 진짜 완벽한 투구를 구사를 합니다.
네.
네.
피지컬도 상당한 퍼프스입니다.
일단 체격 조건도 <laughs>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자, 퍼프스 스트라이크. 터키까지 가는 독일입니다.
사실 청소년이라고 하기에는 어떻게 보면 너무 건장한 <laughs> 체격인데 진짜 그래서 그런지 정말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이번 대회 개인전 우승자 챔피언인 퍼프스 9핀 처리가 됐고요. 자, 남은 한 핀 빠르게 올라서서 바로 출발을 합니다. 퍼프스. 한 핀은 그대로 흘러나갔고, 자, 이렇게 해서 독일은 2인조 결승전의 첫 번째 게임 226점으로 일단 마무리를 짓습니다. 첫 번째 게임 최종 스코어 226대 166으로 독일이 미국을 상대로 기선제압에 성공을 하면서 챔피언 금메달을 향한 첫걸음을 먼저 내딛었습니다. 자, 독일은 첫 번째 게임과 마찬가지로 두 번째 게임의 리드오프도 로렌츠 선수에게 맡깁니다. 맥스 로렌츠는 스트라이크. 자, 첫 번째 경기와 마찬가지로 두 번째 경기 역시 스트라이크로 출발하는 로렌츠입니다.
큰 경기라 굉장히 마음의 부담이 갈 텐데요.
네.
릴리즈나 타이밍 굉장히 완벽합니다.
지금 2인조전 결승에 나서서도 결승전 독일을 상대로 쉽지 않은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어서 퍼프스. 퍼프스는 스트라이크. 와, 이 틈을 놓치지 않고 그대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네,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네.
네.
자, 대회 2관왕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고 있는 폴 퍼프스.
네, 참 파이널에서 경기가 잘 안 풀리네요. 네.
로렌츠는 스트라이크로 터키까지 또 한 번 이어가면서 우승을 눈앞으로 당겨왔습니다.
네, 세기를 박았네요.
네.
네.
자, 이러면서 동료인 퍼프스에게 대회 2관왕을 또 안겨줄 수 있게 됐었던 로렌츠였습니다. 자, 챔피언십 샷을 준비해 봅니다. 우승을 자축하는 퍼프스의 C프레임 앵커맨 나서서 스트라이크 기록을 해줬고요.
네. 폴 퍼프스 선수는 정말 이관왕도 달성을 했지만 지금 선수가 가지고 있는 기량을 모두 다 아낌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오른손 two hand, 왼손 two hand, 예, 모두 보여주고 네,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대 가볍게 아웃테일 처리를 해줬고요. 개인전 우승에 이어서 2인조전 우승까지. 아, 청소년 이 세계 볼링 선수권 대회에서 새롭게 새로운 강자로 우뚝 떠오르게 된 폴 퍼프스. 이제 마지막 투구로 그 유종의 미를 거둬봅니다.
네, 나이가 있어서 이번 대회가 출전 마지막 청소년 세계선수권 대회일 것 같은데요.
네,
정말 훌륭하게 마무리 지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합산 스코어 2대0 독일이 2인조전 우승을 차지했고, 아, 로렌츠 선수는 눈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서로 또 축하해주고 또 격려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훈훈하고 보기 좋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오늘의 이 기쁨의 눈물을 흘리기까지 정말 많은 또 훈련과 노력, 연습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간에 연습했던 그 모습들이 주마등처럼 좀 스쳐 지나갔던 것 같아요.
네.